자, 그러면은 저 건축계획 그 기출문제 그 푸시면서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그 지금까지 배웠던 걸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21번. 대실 면적의 합계가 4000 스퀘어 미터인 그 사무소의 그 적정 수용 인원수는 몇 명일까요? 자, 우리가 연면적에 따라서 수용 인원이 아까 그 얼마라고 했죠? 9에서 11이고 그 다음에 대실 면적이 6에서 한 8 정도. 자, 이렇게 한다고 했죠. 요걸 이용한 겁니다. 여기서는 그 대실 면적의 합계가 그 4000 스퀘어 미터니까요. 이거 어떤 걸 사용할까요? 6에서 8 스퀘어 미터 요거를 이렇게 이용해서 나누면 됩니다. 4000으로. 자, 4000으로 나누면은 답이 한 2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요걸 구하는 그런 면적, 요걸 구하는 기출문제가 지금 출제되었습니다. 자, 27번입니다. 그 연면적 2000 스퀘어 미터. 자, 여기서는 연면적이 나왔죠. 연면적 2000 스퀘어 미터인 임대사무소에 수용될 수 있는 적정 인원은 어떻게 되는가? 그 연면적 같은 경우는 아까 여기 나왔지만 9에서 11입니다. 9에서 11이고요. 평균적으로 한 10으로 본다 그러면 한 200명 가까이 되겠죠. 그래서 요걸 좀 나눠주면 200명이 된다. 이렇게 연면적, 대실면적, 대실면적을 다른 말로 그 임대, 이런 말이 있으면은 요걸 쓰고 연면적은 요걸 쓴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22번 오피스 landscape의 장점이 아닌 건 뭘까요? 자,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 자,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 우리가 그 오피스 landscape는 이렇게 해서 이 자체가 하나의 어떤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팀을 이렇게 배치를 시키는 거고요. 그 공용 그 기구는 이렇게 각각에 더 이렇게 집중해서 같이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형태로 만드는 게 오피스 landscape인데요. 자, 이런 경우는 아까 뭐랬죠? 자, 공간을 절약한다. 그리고 공사비가 저렴하다. 그 다음에 면적 활용도가 높다. 이런 게 되겠죠. 자, 1번은 공간을 절약한다. 맞습니다. 절약. 2번 변화하는 작업의 패턴에 따라 조절이 가능하다. 자, 패턴이 조절이 가능하죠. 그리고 신속하고 경제적으로 대체할 수 있다. 맞죠? 자, 소음을 일으키는 사용기기는 일상적인 작업장에서 격리된 위치로 이동한다. 자, 이동돼 있죠? 자, 이동돼 있으면 여기 있는 사람이 여기, 요 사람은 가까이 이용하지만 여기 있는 사람은 이렇게 가야 되는, 이렇게 가야 되는 아주 번거로움이 있죠. 자, 이러면은 이거는 장점일까요? 단점일까요? 단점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장점이 아닙니다. 자, 4번. 커뮤니케이션의 융통성이 있고 장애 요인이 거의 없다. 자, 맞죠? 서로 대화하면서 한쪽에서 계속 합니다. 만약에 이게 공간이 이렇게 딱딱딱딱 이렇게 구분이 된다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이 여기 있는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되겠죠. 자, 이거에 비해서 이거는 되게 아주 소통이 아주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어떤 사업을 할 때는 이런 게 더 좋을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23번. 사무소 건축에 있어서 개방식 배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 개방식은 오피스 landscape하고 약간 같지만 여기에는 약간 이렇게 어느 정도 규율이 있고 이 공간을 다 개방을 한다. 이런 개념이 되겠죠. 자, 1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칸막이 벽이 없어서 실질상 개실 시스템보다 공사비가 낮다. 맞죠? 개실 시스템은 벽하고 인테리어를 각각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공사비는 높은데 여기 개방식은 낮다. 1번은 맞는 말이고요. 2번 소음이 들리고 독립성이 결핍되어 있는 결점이 있다. 맞죠? 오픈돼 있으면 다 소음 결점입니다. 소음 여기도 납니다. 자, 3번 큰 사무실 형식에 많이 이용이 된다. 맞죠? 큰 사무실에 큰 공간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딱딱딱딱 이렇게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4번 면적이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으나 신축성을 기대하기 어렵다. 자, 면적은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지만 이거는 맞습니다. 그러나 신축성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이거는 아니죠. 이 팀이 여기로 갈 수도 있고 여기 여길 수도 있고 공간 안에 그냥 자유롭게 왔다 갔다 거릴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책상을 옮길 수 있지만요. 이 공간은 벽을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되게 아주 돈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신축성이 되어 기대하기 곤란한 건 바로 개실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